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삼백사십이 장 찬송드리겠습니다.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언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고린도후서 사 장 십칠 절입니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아멘. 오늘은 지속적인 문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쉽게 해결되지 않는 문제가 계속해서 괴롭힐 때는 그 문제를 훌륭한 기회로 여기렴. 지속적인 문제는 늘 곁을 지키는 가정교사와 같단다. 배움의 가능성은 배우고자 하는 내 의지에 의해서만 한계가 정해지지. 믿음으로 문제에 대해 내게 감사하렴. 이 어려움을 통해 이룰 수 있는 모든 가능성에 내 눈과 마음을 열어달라고 기도하거라. 문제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그 문제는 너를 낙담시키는 힘을 잃어버린단다. 반대로 감사하는 태도가 너를 하늘의 장소로 들어올려 나와 함께 거하게 하지. 이 시선으로 보면 네가 잠시 겪고 있는 가벼운 환난은 장차 네가 받게 될 영원하고 한량없이 큰 영광을 가져다 준단다. 조용히 눈을 감고 묵상합니다. 가벼운 환난이라는 게 어디 있겠습니까? 환난 다 힘이 듭니다. 그리고 그 문제들은 우리를 낙담시키고 힘을 빼앗아 갑니다. 이 시간 묵상할 때에 이 환난에서, 이 지속적으로 나를 괴롭히는 문제에서 어떻게 하면 해방될 수 있을까? 주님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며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삶에는 애쓰고 노력해도 쉽게 해결되지 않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문제들은 우리를 계속 괴롭힙니다. 그 괴로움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 괴로움 속에서 어떻게 하면 벗어날 수 있을까요? 발버둥 치고 해결하려고 노력해도 잘 되지 않지요. 지속적인 문제니까요. 그런데 생각을 바꿔보라는 것입니다. 그 문제가 계속해서 나에게 괴로움을 주는 것이 아니라 기회를 준다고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그 지속적인 문제는 우리에게 늘 가르쳐주는 선생님과도 같습니다.
무엇을 가르쳐 주는가? 그 문제가 왔을 때 감사하라고 가르칩니다. 이 어려움과 이 문제를 통해 내게 열려질 가능성을 보라고, 우리의 눈과 마음이 그 가능성을 볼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기회로 삼으라는 것입니다. 문제에 감사하면, 문제에 기도하면 우리는 그 문제가 힘을 잃어버리는 것을 발견합니다. 문제는 힘을 잃어버리고 반대로 우리는 하늘에 올려집니다. 주님과 함께 거하게 됩니다. 가벼운 환난은 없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생각하면 가벼워집니다. 지속적인 문제들도 하나둘 내 곁에서 사라집니다. 문제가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을 더 이상 괴롭힐 힘을 잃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주님과 함께 우리가 받게 될, 누리게 될 영원하고 큰 영광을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살아갈 때에 우리를 괴롭히는 지속적인 문제들 앞에서 감사하며 기도하며 조금씩 이겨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랑의 주님, 문제가 많이 있습니다. 괴롭습니다. 이 문제들과 괴로움에서 주님께 감사할 기회를 찾게 하시고 기도할 기회를 찾게 하여 주시고, 그리하여 마침내는 문제를 이겨내고 낙담하지 않고 승리의 영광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